포항 물가자미를 시켰는데 지금 아침 일찍 왔네요. 근데 사장님께서 어찌나 단단하게 포장을 하셨는지 이거 뜯는데 한참이 걸렸어요. 밑에 물이 셀까봐 이렇게 밑에 비닐을 대가지고 테이프로 꽁꽁 싸매서 왔어요. 그리고 위에도 지금 얼음이 그냥 있어요. 아우, 얼음이 이렇게 녹지 않고 그냥 있어서 싱싱하게 잘 왔어요. 밑에도 얼음이 많고, 아우, 가자미보다 얼음이 훨씬 더 많아요. 이 더운 여름에 이 얼음 덕분에 가자미가 싱싱하게 잘 왔네요. 가자미가 자그마하니 싱싱하네요. 이렇게 조그만씩 하네요. 이렇게 가자미 이걸로 이런 거 조금 굵은 거는 튀김도 구워도 먹고, 저는 매운탕 해 먹으려고 주문을 했어요. 매운탕 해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